안녕하세요 여러분, 윤정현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kimsQ rb 2.0의 preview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모듈에 있어서 시스템이라고 하는 모듈을 한번 살펴볼게요. 시스템 모듈은 admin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시스템 모듈을 들어가 보시면 기본적인 나의 설정 부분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스위치 부분, 스위치 부분은 우리가 1점 버전대에서 사용해 보았죠. 불을 껐다 켰다 하는 것과 같은 그러한 기능입니다. 특정한 기능들을 필요에 의해서 활성화시키거나 비활성화시키는 그러한 기능이죠. 때문에 굳이 필요 없는 모든 홈페이지에서 IP를 볼 필요가 없고 메타 태그를 활성화시킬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jQuery 같은 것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굳이 활성화시킬 필요가 없겠죠. 이렇게 활성화시킬 필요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분해서 여러분이 사용하신다면 홈페이지, 웹사이트의 속도를 조금 더 원활하게 가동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한 기능들도 여기 마찬가지로 시스템에 들어가시면 스위치 부분에 탑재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업데이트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현재 어느 부분에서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지, 그리고 관리자에 대한 내용, 북마크에 대한 내용, 그리고 SEO, 즉 검색 최적화에 대한 내용 등, 그리고 보안이나 정보에 대한 것들도 여러분들은 시스템이라고 하는 탭에 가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1점 버전대에는 시스템에 어떤 것이 있을까요? 시스템에 들어가시면 시스템이 이렇게 되어 있죠. 시스템에 들어가시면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admin에 들어왔을 때 처음 보는 그런 화면을 보실 수 있고, 메인에 있는 여러분 오늘의 현황과 시스템 환경, 업데이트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하단에 있는 스위치에 대한 내용까지도 한 화면에 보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탭을 넘길 때마다 환경에 대한 이야기, 스위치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에는 아직 이 모든 기능이 완벽하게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1.0 버전, RB 1. 버전을 보시면 대략적인 이러한 내용이 탑재될 것을 아마 예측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시스템에서 어떠한 환경을 특별히 보충한다기보다는 아, 전체적으로 이렇게 환경이 돌아가고 있구나 정도를 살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